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뮤지컬 이상한 나라의 춘자씨 안무를 맡은 밝넝쿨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이번 뮤지컬 안무는 제가 처음에 음악을 받았을 때 음악에서 굉장히 영감을 많이 받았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많은 곡수였는데 너무 음악들이 다채롭고 또 흥미로운 지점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음악을 중심에 두고 움직임을 많이 상상해 봤던 것 같고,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고춘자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가 좀 독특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아이와 그리고 또 할머니의 어떤 캐릭터가 같이 있는 그런 배역이다 보니까 저 혼자만으로 해보는 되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고, 그래서 연출님하고 처음부터 사실 지금까지 계속 그 고춘자의 캐릭터에 대해서, 움직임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, 또 이제 신경을 제가 좀 많이 썼던 부분, 물론 다른 장면에 그런 캐릭터들도 굉장히 좀 애정을 가지고 했긴 했지만, 특히 이제 물고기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악이 굉장히 좀 흥미로웠어요. 그리고 노래 자체도 굉장히 저한테 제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. 그래서 그걸 표현해 보는 방식들을 많이 고민을 했었고, 그래서 좀 물고기가 지금도 좀 애정이 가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다양한 음악의 어떤 안무들을 사실 음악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향을 많이 받고, 그리고 그거에 상상의 나래를 좀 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익숙한 특별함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관객분들이 되게 편안하게 움직임이 뭔가 그게 이렇게 누가 되지 않고 되게 편안하게 움직임과 극과 같이 어우러져서 관람할 수 있는 그런 안무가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고, 그렇지만 그것이 너무 익숙하게만 보이진 않는 그런 안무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, 배우분들이 이제 안무를 배울 때 기존에 많이 보고 또 해왔었던 그런 움직임들이어서 동작 하나하나를 배울 때는 생각보다 익숙하게 잘 해내셨는데, 이제 연결하게 될 때 조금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익숙한 움직임은 익숙한 흐름을 만들게 되잖아요. 근데 저희가 익숙한 움직임이긴 한데 익숙한 흐름은 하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익숙한 움직임에 좀 다른 흐름들, 나올 법한, 그 다음에 나올 법한 그런 움직임의 연결이 아니라 예상치 못했는데 그것도 또 익숙한 움직임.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익숙하지만 특별한, 예, 그것도 음악과 함께 또 어떻게 또 잘 붙어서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많이 고민했었고요. 그래서 그런 식의 컨셉을 좀 잡게 되었습니다. 네.
일단 이 작품은 현실과 환타지를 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되는 그런 공연이잖아요. 근데 사실은 이 판타지가 굉장히 연출님과도 얘기했을 때 굉장히 이렇게 판타지적 요소가 많고, 그래서 그걸 어떻게 움직임으로 함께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, 사실 움직임 자체로 판타지의 영역을 표현하려고 하지는 않았었던 것 같아요. 약간 유머스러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판타지라는 거는 유머스러운 것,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움직임적 요소들을 이 작품에서 좀 많이 활용하면서 진행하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아마도 개개인 배우분들의 특성이었던 것 같아요. 똑같은 안무를 사실은 배우분들한테 요청을 하더라도 배우분들의 어떤 신체와 그리고 어떤 성향과 또 평소에 이 극 외 현실에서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또 다 모두가 동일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똑같은 안무를 드리더라도 그런 배우분들의 각자의 이 작업에 참여하려는 자기만의 표현 방식의 캐릭터들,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안무가 더 어떤 면에서는 완성되어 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네. 제가 처음 연습실 방문했을 때 배우분들이 다 같이 음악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. 노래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제 꿈이 원래 뮤지컬 배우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노래를 잘 못해서 사실 이제 그 꿈이 어느 부분, 물론 제가 춤을 계속 더 많이 좋아하게 돼서 이제 무용가로서 지금 지내고 있지만, 원래 제가 뮤지컬이 꿈이었을 때가 있었기 때문에 그 처음 배우분들 스튜디오에 들어갔는데 노래를 너무 아름답게 부르고 계셨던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듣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첫 느낌은 부럽다 <laughs> 였어요. 굉장히 부럽더라고요. 저도 노래 되게 잘하고 싶거든요. 근데 너무 잘하시더라고요, 노래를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저한테 되게 부럽게 다가왔었고, 그리고 워낙 또 분위기 화기애애했기 때문에 처음에, 그래서 그런 부분들 되게 훈훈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거였었어요. 그러니까 배우분들의 생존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. 뭐냐면 저희가 첫 런스루를 간 날이 있는데, 그때 어떤 안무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무대 동선이라든지 연출적으로 아직 정확하게 다 픽스가 안 되고 구멍들이 좀 있는 상태에서 런스루를 갔었거든요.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그런 구멍들을 배우분들이 알아서 다 이렇게 메꿔가면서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무대에 서시는 분들의 어떤 생존 전략이 보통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으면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좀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시나리오를 딱 받아서 읽었는데 그 자리에서 사실 제가 다 한꺼번에 쑥 읽었거든요.
그리고 나서 제가 나중에 연출님한테 만나고 이런 얘기 했었어요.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지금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그런 의미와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오시는 관객분들도 고춘자를 통해서 아, 지금 우리가 더 이상 이렇게 더 멀리 멀어지지 않고 가까이에서 한번 들여다보고 그리고 대면해야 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관객분들 그런 것들 많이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